안녕 레오, 안녕 핍. 정말 아름답고 화창한 날이야. 우리 해변에 갈까? 좋아, 준비하자. 필요한 거 다 챙겼어? 타월, 선크림, 양산, 카메라. 또 뭐가 있지? 아, 퍼기도 당연히 가야지. 딱 시간 맞춰 왔네. 버스 온다. 도착했어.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. 이런, 누가 쓰레기를 버렸네? 이러면 안 되지. 봐, 고래야. 바다에서 빈 물병을 찾아냈나 봐. 이 쓰레기를 그냥 둘 순 없어. 우리가 어떻게 도우면 좋을까? 해변 청소. 좋은 생각이야. 친구들이 도와주면 뭐든 더 쉬워져. 조심해. 만지면 위험한 쓰레기도 있어. 둘 다 잘했어. 재활용 쓰레기는 분리수거함에 넣어야 해. 잘했어, 퍼기. 재활용할 수 없는 건 쓰레기통으로 가야지. 이제 재활용품은 자기 자리를 찾아서 재활용센터로 갈 거야. 아주 깨끗해. 모두 힘을 합쳐서 이뤄낸 거야. 이제 진짜 재미있게 놀아보자. 물놀이장이다. 파티할 시간이야. 좋은 생각이야. 레오, 다들 웃어. 하나, 둘, 셋.